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바로 요번에 브이 육 점 삼 패치로 인해서 스토리가 많이 개선이 되었고, 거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획득 재화 그리고 보너스가 굉장히 많아졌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토리 모드 개선 사항에 대해서 우리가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부분을 한번 알아볼 거고, 그리고 나서 앞으로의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거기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자, 일단 이야기를 들어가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총 두 가지가 있죠. 차원 충돌 그리고 세계의 전쟁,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이게 커스텀 모드에서 주는 보상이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얼티미츠에 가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필요한 캐릭터, 이 캐릭터들이 등장하게 되면은 이 캐릭터로 캐릭터를 깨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캐릭터 세 개를 맞춰서 가면은 조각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각각 이십오 퍼센트씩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생존 영웅 보너스라고 해서 죽지 않을 경우 최대 이십오 퍼센트, 한마디로 여기 캐릭터 세 개를 다 가지고 있으시다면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생존까지 더 다 한다면은 백 퍼센트까지 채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이 조각들을 다 모으게 되면 어떤 식으로 변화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 차원 충돌에서 커스텀 모드에서 진행했을 때 조각을 다 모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아홉 개의 피스를 다 모으게 되면 이야기 상자 차원 충돌이 되는데, 합성해 볼게요. 합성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상자가 나오는데, 어, 이 단계 고급 타입 강화권, 이런 식으로 차원 충돌에서 아홉 개의 조각을 모으면 고급 타입 강화권을 획득하게 되니까 정말로 재화가 많이 쌓이게 되고 조금 더 타입 강화를 하기에 굉장히 편해진 이런 시스템으로 변모를 했는데, 이걸로 인해서 하루하루 진행할 수 있는 컨텐츠가 늘어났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 피스를 맞추는 것까지는 하루에 한 번, 상자를 까는 건 하루에 한 번 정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조각을 얻는 거는 각각 조각마다 덜 돌 수 있는 스테이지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하루에 모을 수 있는 조각은 두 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단계는 세 개를 주지만 나머지는 뭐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주기 때문에 최대한 얻을 수 있는 거는 두 번 정도 얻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세계의 전쟁 같은 경우에는 얼티밋 참가하게 되면 이것도 똑같아요. 하지만 일 일 보상이 총 네 피스, 네 피스가 되는데, 이게 좀 단점인 게 커스텀 모드에서 세계의 전쟁도 그렇고 차원 충돌도 그렇고 일 일 횟수가 제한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이 캐릭터가 없어서 저 같은 경우에도 완다, 썬버드 그리고 섀도우쉘 이 세 개가 필요한데, 이 두 개는 아직, 아직 각성이 되지 않은 상태죠. 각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적용되지 않고 전투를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엔 다른 캐릭터, 다른 캐릭터들로 이제 초월이나 각성이 된 캐릭터로 아니면 삼 티어 애들로 이렇게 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진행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은 하지만, 가능하지만 일 일 보상을 얻을 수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확률이 낮은 상태로 돌 수밖에 없고, 낮은 상태로 돌았을 때 조각이 나오지 않고 유니폼 경험치 칩이 나오면 일 일 보상이 끝납니다. 결국은 조각 합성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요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각성과 삼 티어가 많은 캐릭터를 보유하신 분들이 정말 이득을 많이 챙길 수 있는 그런 업데이트로 변화되지 않나 싶어요. 솔직히 고인물들을 위한 그런 업데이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굳이 고인물들이라고 할 수가 없는 이유가 보상의 일반 보상에 이미 유니폼 경험치 칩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험치 칩을 얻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반 유저, 고인물 유저가 아닌 초보분들, 뉴비분들도 꼭 도셔서 운이 좋으면 이야기 조각을 얻고 아니라면 유니폼 칩을 챙기는 요런 시스템으로 가는 게 정말 좋지 않을까 싶고, 정말 스토리 모드를 잘 도우셔서 재화를 많이 챙기셔서 조금이라도 게임에 재미를 붙이시고 이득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단적으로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새 뭐 마블 퓨처 파이트 하시는 분들 중에 생방송에서 가장 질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게 뭐 예를 들어서 데드풀과 울버린 누가 더 좋아요 하면서 데드풀만 키운다든지, 아니면 뭐 네이머랑 루나가 뭐가 좋아요 해서 네이머만 키운다든지, 아니면 루나만 키운다든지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저 생방송 중에 이런 비교하는 거 정말 의미 없다라고 얘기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어차피 다 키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게 정말 현실화가 된 것 같습니다. 캐릭터를 안 좋은 캐릭터도 안 키워가지고 이렇게 이 티어를 안 만들고 계정 자체를 캐릭터를 뾰족하게 키우신 분들, 정말 계정 캐릭터 몇 개만, 나 루나 스노우 극강을 노린다, 루나 스노우만 물고 빨고 뜯고 하다 보니까 다른 캐릭터를 이 티어를 못 찍거나 각성을 많이 안 치셨거나 스쿼드 배틀을 정말 귀찮다고 해서 안 도신 분들은 요번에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보상을 얘기해보자면 요 커스텀 같은 경우에는 차원 충돌에서는 이야기 조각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이런 식으로 차원 충돌에서는 타입 강화권 그리고 고급 타입 강화권을 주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굉장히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원래 이 타입 강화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어디까지 확률이 있었는데 요걸로 강제적으로 뚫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게임을 오래 지속적으로 하시고 내 계정이 커지는, 내 계정이 강해지는 그런 거에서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꼭 하셔야 되는 그런 컨텐츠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세기의 전쟁 같은 경우에서도 여기에는 바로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화우루와 오축을 줍니다. 정말 좋죠. 오축을 준답니다. 이게 뭐 에 안 나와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제 주변에서 오축 먹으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각성 캐릭터 그리고 삼 티어 캐릭터들을 많이 만드셔서 재미를 많이 붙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는데, 그럼 다음 업데이트에 대한 떡밥이 조금 깔려 있는 부분이에요. 지금까지 차원 충돌 같은 경우에 솔직히 요번 이천이십 년 초반, 이천이십 년 초반에 삼천구십구가 업데이트 되면서 이야기가 변모됐고, 그리고 새롭게 나왔었죠. 그리고 요번에 육, 칠월 달, 육, 칠월 달에 세기의 전쟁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게 있나요? 바로 다음 업데이트는 진정한 실드, 진정한 실드 업데이트가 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에이전트 오브 실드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가 돌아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얼티미츠의 새로 대한 새로운 이야기가 나온다고 하는데, 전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뭐 여기서 어떤 보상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이거랑 비슷하거나 아니면 보상만 바뀌어서 나오는 스토리 모드가 나올 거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잠재력 강화권이 나왔고, 여기선 우루가 나왔다면 적어도 여기에서는 씨티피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다면 정말 갓겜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거기까지 조금 행복회로가 터지지만 좀 개소리 같긴 하지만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오늘은 스토리 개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이득과 그리고 재미를 붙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 저의 행복회로 터지는 개소리 한번 얘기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디까지나 버려졌던 컨텐츠였던 스토리 모드가 이런 식으로 변모되었다는 거 굉장히 좋은 시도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보상 자체도 굉장히 유니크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까 전에 씨티피를 주는 거 아니냐라는 개소리를 떨었지만 그래도 가능성은 있다라고 봅니다. 여기서 주는 보상이 꽤나 괜찮은 보상이었어요. 잠재력 강화권 정말 얻기 힘들었고, 근데 요번에 스토리 모드에서 주죠. 거기에다가 세기의 전쟁 같은 경우에서도 우루를 줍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급 재화예요. 그렇다면은 카드와 씨티피 고급이라고 한다는 건 정말 필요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 솔직히 가능성은 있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진짜 주면 진짜 갓겜.